Driver, move out. Affirmative. Loader, ready up. Up.
이백 밀리미터 장갑의 효과를 봅시다. 음, 속도도 준수해. 속도도 빠르고 장갑도 좋고. 짜잔, 뭐요? 깜짝이야. 각이 안 좋구만. 오! 칠공사 탄을 튕겼어. 오, 대박인데? 내가 각 안 주면 뚫리겠지, 근데? 야, 우리 뒤에 싸움 잡을 수 있겠지, 아마도. 내가 역틴 잡아주고. 그렇지. 들어갑시다, 숙삼 잡으러. 무언의 압박을 가하면은 얘 안 들어와, 이건. 씨. 나 뚫리냐, 이거? 오! 아, 이건 트랙스지? 어쩔 수 없어, 이건. 야, 숙삼아 뭐하냐, 쟤는. 아, 참. 어, 피 많으면서 그걸 안 들어와. 피 저렇게 많으면서. 그 참. 어, 위장보다, 와, 버프가 그냥 티가 나는구만. 응? 티가 나. 위험한 숙육부터. 자, 삼사야? 이군 줄 알았네. 뚜뚜뚜뚜뚜뚜뚜뚜뚜. 중형뺑이도 당하는겨? 아, 버프가 좋구만. 지나갑니다. 와, 아주 그냥 다 튕기네. 와, 좋군. 아, 정천일병. 그래 그래. 일곱 발에 세 발. 음, 나쁘지 않아. 정면으로 그것도. 아, 잘했군.
와, 예쁘다. 오, 쟤도 예쁜데? 뭐, 쟤, 에헤이, 스킨은 안 끼는구만, 저런 놈들은. 아쉽군.
Driver, move out.
패튼, 육이에서 이,
Affirmative. Loader, ready up. Up.
육이, 야티, 어... 근데 이호가 올라가도 상관없는데. 내가 중앙을 봅시다. 그러면. 야티. 에헤이. 좀 안 좋은 포지션인데, 좀. 육이. 중앙 그럼 아무도 없어? 게이득. 중앙 가봐야지. 띠띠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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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. 슈잉 철컹. 빵! 맞을 리가 없짱. 어? 버틸 수 있을까? 과연 그는, 오우, 피했군. 음, 띠띠빵빵. 좀 맞네. 들켰자양. 띠띠빵빵. 육이 나 잡으러 올걸? 아니나? 그건 못하는 거고, 육이가. 나이스 샷. 육이 나 잡으러 온다. 괜찮아, 우리 뒤에 킹카 숙삼이네. 괜찮아, 숙삼이면 됐어. 어허. 뚜뚜뚜. 에이, 뚫리잖아. 에이씨. 안타깝군. 한번 내볼까? 에, 아쉽구만. 들어가야지. 일로 들어가면 좋은 점이 뭐냐? 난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어. 는 물체가 딸피니까 내려와라. 정면이 이백 밀리미터니까 삼, 사백 되나? 삼, 십칠이. 왜 안 와? 아, 여기서 보이냐? 보이네. 아, 이게 에임이 태평양이야. 뭐야, 어디 맞았어? 어허이, 그참. 굿. 야티가 있었네. 절로 와, 절로 돌아오냐? 그참. 생각 참 많이 한다. 오, 저건 튕겨야지, 당연히.
숨긴 게 없다 근데 요새. 날 쏴봐. 날 쏴보라고. 그렇지. 띠띠빵빵 띠띠빵빵. 설마 내 포탑 노리는겨? 내 포탑 쏘네. 어리석은 녀석. 제 장전이 빨라요? 몰라. 지나가 지나가. 띠띠빵빵. 오, 오, 나이스 샷. 근데 야티가 안 보이네. 야티가 어딨지? 뒤에 있구나. 안 보여. 누마. 에헤이. 잠깐 죽는 각인데 이거. 근데 여기가 사막이었어? 사막이네. 어. 오! 오. 육인이 한 대 맞아요. 굿. 빵. 음, 뭔가 마음에 안 드네 스킨이. 어이 적잡아. 아유 로딩 길다. 아, 백설기.
Driver, move out. Affirmative. Loader, ready up. Up.
아, 스타일 멋있는데? 와, 역시. 오사, 사사, 사삼이. 우리가 인판 사사. 알아서 왼쪽 가급지는 갈 리가 없네. 어휴. 네, 탱캔도 있네. 왜 들켰을까?
We're not going anywhere.
내가 지나가다가 한 대 맞을 수 있는데. 오, 게이득. 맞은겨? 내꺼? 게이득. 아싸, 일로 가야지. 라인을 털어봅시다. 수파라 뭐하냐? 뭐해 이제 수파리. 일로 쭉쭉 들어가면 되잖아 일로. 아싸, 좋다. 게이득 봐야지. 내 뒤로 오면은 수팔이나 내가 그냥 뒤로 빠지면 되고.
삼 일을 정리합시다. 역시 일로 오는군. 에헤헤, 칠 티어 따위 나에게 밥이지요. 어어. 야, 장갑발. 아, 옆구리. 개개개개개개개개개개.
Is up and forward to the starboard side.
어? 트랙 꺼내면 안 되는데 이거. 불안하다 왠지. 사사 먼저. 그렇지. 겔겔겔겔겔겔. 날 아무도 못 들어. <laughs> 겔겔겔겔겔겔. 어어. 아, 털고 있네 저기는. 겔겔겔겔겔겔. 아무도 날 못 들어. 얘 관통력 고자잖아 얘도 어차피. 뚜뚜뚜. 어어. 에헤헤. <laughs> 음. 멋있군. 백설기가 간다, 기다려라. 두툼한 앞장갑. 어이씨, 간지나는데? 구도를 이렇게 잡아볼까? 오, 인판 멋있다. 저 스킨 뭐야? 오, 인판도 간지가 나는구만. 얘 어디 갔어? 버텨. 튕겨. 튕겨. 뭐야, 딴 데 쏘잖아. 날 안 쏘는군. 어? 음. 어디? 음. 아. 철벽. 좋군. 열한 발? 응, 좋았어. 도탄 여섯 발. 다섯 발 중에 네 발, 세 발은 트랙일걸? 아마. 음. 돈 보자. 크, 적자가 삼천, 구천, 칠천, 오천. 음.